안녕하세요. 저희는 1학년 6반 박수영, 이은채, 정지은, 홍은서입니다. 저희는 사이클로이드에 대해 탐구해 보았습니다. 사이클로이드, 하이퍼사이클로이드, 그리고 그 활용 예시들에 대해서 발표해 보려 합니다.
워터파크에서 흔히 있는 워터 슬라이드에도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적용된다는 걸 아셨나요? 탑승자가 초반에 체감하는 중력은 단순히 직선에 만들어진 미끄럼틀에 비해 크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내려오다 후반부에는 관성에 의해 속도가 거의 그대로 이어지게 됩니다. 맨몸으로 타는 긴장감과 더불어 속도까지 빠르니 재미있겠죠? 워터 슬라이드를 탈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건 안전사고입니다. 앞서 출발한 탑승자와 바로 뒤이어 출발한 탑승자가 부딪히지 않도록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도착한 탑승자가 워터 슬라이드에서 완전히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다음 탑승자가 출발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도 사이클로이드 곡선의 동시 강하 곡선이라는 특성이 사용됩니다. 사이클로이드 곡선 위 어느 위치에서 출발해도 목적지에 도달하는 시점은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기에 자칫 잘못하면 충돌사고로 이어질 상황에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사이클로이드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로이드란 원을 직선 위에서 굴렸을 때 원 위에 한 정점이 그리는 자취로 사진에서는 보라색 곡선과 같습니다. 사이클로이드의 어원은 바퀴라는 의미의 고대 그리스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사이클로이드의 매개 변수 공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개 변수란 두 개 이상의 변수 사이의 함수 관계를 간접적으로 표시할 때 사용하는 변수입니다. 간단한 주석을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X축에 접하는 원 하나를 그리고 원의 중심과 임의의 점 P를 잡도록 합니다. 여기서 원의 중심이 X축에 이르는 거리 하나랑 원의 중심과 P가 이르는 거리 그리고 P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선을 하나 그림으로써 삼각형을 완성시킵니다. 이렇게 반지름과 삼각비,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은 매개 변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이클로이드 곡선의 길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은 앞에서 구한 사이클로이드의 매개 변수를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에 대입한 결과입니다. 자취의 범위가 0에서 2파인 것을 감안해서 integral을 0에서 2파이까지 잡고 각각의 매개 함수를 미분한 값을 제곱해서 루트 안에 넣고 정리하면 사이클로이드 곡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사이클로이드 곡선의 넓이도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넓이를 구할 때는 구분 구적법이라는 미적분의 일부가 사용이 되는데요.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무수히 작은 직사각형으로 두어 X축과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이루는 이 부분을 특정 구간으로 나눠서 여기 특정한 면을 구한다고 치면 이 면을 무수히 작은 직사각형으로 두어서 밑변의 길이를 dx 높여 y라고 잡는 것입니다. 이 무수히 많은 직사각형을 0에서 2파이까지 범위 안에서 하나로 합친 후 정적분을 한다면 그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사이클로이드 곡선의 부피는 여기서 조금만 확장된 것입니다. 일단 우선 사진에서 세타가 t로 바뀐 점 감안 부탁드리고요. 부피를 구할 때도 넓이처럼 y와 dx로 부피를 표현한 후 0에서 2파이 범위를 고려해서 x축을 기준으로 한 바퀴를 돌리면 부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싸이클로이드 곡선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싸이클로이드 곡선의 첫 번째 특징은 최단 강하 곡선입니다. 앞에서 보이시는 그림은 순서대로 직선, 포물선, 원, 싸이클로이드, 6차 곡선입니다. 최단 강하 곡선이라는 것은 물체가 어느 지점으로부터 가장 빨리 내려오는 선을 의미합니다. 중력장 하에서 임의의 두 점 사이를 물체가 내려올 때 하강 시간이 최소가 되는 두 점을 잇는 곡선을 의미하고 1696년 라이프니츠의 제자였던 요한 베르누이는 뉴턴을 도발하기 위해 이 문제를 수학학회지에 제시했고 이것을 본 뉴턴은 12시간 만에 풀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사이클로이드의 두 번째 특징은 등시곡선입니다. 등시곡선은 어느 위치에서 출발해도 도착하는 시간이 일정한 선을 의미합니다. 중력장 하에서 물체를 곡선 위에 어디에 놓든 상관없이 그 물체가 최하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같아지는 곡선을 의미합니다. 사이클로이드는 이 문제를 만족시키는 곡선이라는 사실이 1659년 후이겐스에 의해 증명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hypocycloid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Hypocycloid란 큰 원 안에서 구르는 작은 원에 고정된 한 점의 자치에 의해 생성되는 특수한 평면 곡선입니다. 즉 사진으로 보시면 빨간색 곡선이 hypocycloid입니다. 두 원의 반지름을 각각 large r, small r라고 할 때 점 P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과 보이시는 것 같이 여기 삼각형, 여기 직각 삼각형을 활용하여 삼각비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 점 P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과 보이시는 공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빨간색 곡선은 K의 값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이 K의 값은 두 원의 반지름의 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사이클로이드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 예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진자시계는 사이클로이드의 등시 곡선 성질이 활용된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이론상 진폭에 상관없이 같은 주기로 움직이며 시계의 추는 사이클로이드 곡선상의 어떤 위치에서 출발을 해도 최저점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추를 매단 줄의 마찰력 때문에 일정한 주기가 유지되기는 쉽지 않지만 여러 가지 기계적인 장치를 통해 이론적인 결과에 가까운 결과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연어 비늘입니다. 물속에서 최대한 빠르게 헤엄치고자 비늘 모양이 사이클로이드 곡선 형태로 진화한 물고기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연어가 있고요. 물이 가장 빠르게 흘러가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었기에 둥근 곡선 모양 비늘을 빽빽하게 몸에 새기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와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나무로 지은 건물이 고여있는 빗물 때문에 썩는 것을 방지하고자 지붕의 기와를 사이클로이드 곡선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빗물이 가장 신속하게 떨어지게 되는 건데요. 빗물이 강제로 최단 시간 강하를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차 감속기가 있습니다. 이건 epicycloid 곡선을 활용한 것인데요. 자동차 감속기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기어의 톱니바퀴 모양을 손실률이 가장 적은 epicycloid 곡선의 형태로 만들어 효율성을 높입니다. 비교적 소음이 적고 마찰이 작습니다. 이상으로 사이클로이드와 hypocycloid의 공식과 특징, 예시들에 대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